인플레이션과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이라는 지정학적 긴장이 주식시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 시즌에서 기대를 웃도는 높은 기업 실적이 주식시장의 상승 동력을 제공하고 있기에 더욱 안타깝습니다. 오는 십육 일에는 지난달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됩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가중시키는 요인들은 아직도 너무나 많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야 합니다. 시장의 흔들림에도 단단한 종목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주식성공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단단한 종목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티비의 김석사입니다. 화요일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쉽지 않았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다 보니 주식 초보분들께서는 어려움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는 익절과 손절을 모두 짧게 보고 대응해야 합니다. 자칫하다가는 종목에 물려서 반등할 때 함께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다시 한번 하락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지만 앞선 상승의 흐름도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에도 미약하지만 상승세가 나타났었는데 그저 내 종목을 보고만 있는 이라고 대응을 못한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흐름이 바뀐다 싶을 때는 기회를 노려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야 합니다. 현재는 투자금 관리를 잘하면서 시장을 버텨나가야 합니다. 이 시기를 넘어간다면 다시 한번 좋은 시기는 분명 올 것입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현재의 어려움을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변동성 장세 속에서 실적 관련주를 잘 보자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알려드렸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씨제이 프레시웨이입니다. 사업의 구조조정을 통해 영업이익은 오히려 뛰었습니다. 다른 급식 업체들과 대비돼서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화요일 오전 유튜브 영상에서 댓글로 의견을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댓글로 우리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을 통해서 일정을 파악하고 있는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아직 댓글을 달아보진 않았던 분들도 지금의 어려운 시장을 함께 이겨내자는 의미로 댓글로 의견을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을 통해서 투자 달력을 통해서 일정을 확인하고 있는 분들은 일정을 확인함이라고 써주시고, 아직 일정을 확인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일정을 확인은 못함 이렇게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일정 확인 혹은 미확인 등으로 의견을 주시면 제가 파악을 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민해서 솔루션을 내놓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종목들로 선별해왔습니다. 결국 주가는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과 연결되었다는 점에서 결국에는 많은 소비자들이 제품을 필요로 한다면 좋은 흐름, 모멘텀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으면서 구체성과 실체성을 보이고 있는 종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종목은 대유플러스입니다.
대유플러스는 주요 사업으로 정보통신, 자동차 부품, 가전사업, 신사업 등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현재 전기차를 타고 있는 분들이라면 크게 공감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전국의 전기차 충전기가 십만 대를 넘어섰지만 여전히도 충전기 부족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매우 높습니다. 전기차 구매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정부의 전기차 충전기 정책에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고, 가장 개선이 시급한 정책으로는 전기차 충전기 시설 보급 확대가 매우 높았습니다. 사실 전기차 충전기 시설 보급의 문제는 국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유럽에서도 전기차 판매가 크게 늘면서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서둘러 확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교통부가 전기 자동차 충전소를 대폭 확대하기 위해서 오 년간 오십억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오조 구천구백구십오억 원을 지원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 문제는 글로벌 문제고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구일 오후 서울시 금천구의 에스케이 방미주유소에서 일 호 에너지 슈퍼스테이션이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지난 구일 서울시 한 지역의 에스케이 방미주유소에 일 호 에너지 슈퍼스테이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대유플러스는 전기차 충전기 제조사 시그넷 이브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충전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시그넷 브이가 엘지전자와 전기차용 충전기를 개발해서 국내에 출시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올해부터 시장성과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 대유플러스 일봉 차트 함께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십이월 중반 이후로 저점을 제대로 확인하고 있는 것 보이실 겁니다. 최저 천이백팔 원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이 부분을 터치하고 나서는 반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월달 시장이 하락하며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월달에 계속해서 지지라인으로 천삼백 원대를 지켜주었습니다. 다만 상승을 할 때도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는 천사백 원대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놓고 보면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유지하려 하고 있는 가운데 캔들이 이동평균선을 몸통으로 뚫으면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들어온다면 지금까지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이었던 천사백오십오 원대를 한번 뚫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다음 종목은 컴퍼니 K입니다. 컴퍼니 K는 창업자에 대한 투자, 벤처투자 조합의 결성 및 업무의 진행, 벤처 기업에 대한 투자 등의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컴퍼니 K는 작년 개별 기준 영업이익이 이백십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실적과 순이익이 좋다 보니까 컴퍼니 K는 보통주 한 주당 이백오십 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회사 측이 밝힌 시가 배당률은 약 삼 점 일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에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는 상승을 하는 듯 했는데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며 계속해서 쉬어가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다 일월 이십오일경 한 유력한 대선 후보자와 관련주로 엮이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급등했습니다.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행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천삼백 원대를 지키고 있으면서 그 밑으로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부족한 모습은 주의가 필요하고 매물대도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이슈를 받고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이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면서 그 다음 고점인 구천 원 후반까지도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었더니만큼 주식 초보분들께서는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삼영화학입니다. 삼영화학은 캐파시타 필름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국내 시장의 약 팔십 퍼센트가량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삼영화학 역시 올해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백육십일 퍼센트 급증해서 구십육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캐파시타 필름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고 세계 삼 대 위치에 올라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친환경 차량용 초박막 필름 개발과 양산을 위한 생산시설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캐파시터 필름은 전자제품, 태양광 인버터에 쓰이는 전기 흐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다는 점 아주 주목해볼 만합니다. 현재는 전기 수소차용 초박막의 경우 일본의 도레이라는 기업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영화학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진행해 오고 있기 때문에 곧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에 최저점 이천오백팔십 원을 기록한 이후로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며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화요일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는 삼천사백 원대를 캔들의 몸통으로 뚫고 올라섰습니다. 현재 캔들 밑으로 이동 평균선과 매물대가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도 이, 이 거래일 연속 증가하는 것도 좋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캔들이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을 몸통으로 뚫었을 뿐 지지 라인으로 바꾼 건 아니기 때문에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고 진입하는 것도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년 구일에 전고점 부근을 윗꼬리로 맞고 떨어졌다는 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부분을 넘어선다면 앞선 라인까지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게 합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좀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성공 투자로 갈 수 있는 필수 자료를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방법에서는 다양한 매매법을 제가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매법 중에 하나만 제대로 익힌다 하시더라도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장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종목을 찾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종목에 당일 급등주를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위해서 급등주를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달력의 일정을 보시고 테마와 섹터를 한 발 앞서서 여러분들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로 올려드리는 모든 자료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은 지금 보시는 주식성공티비의 영상 소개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 스토어를 통해서 검색창을 화-, 활성화시키시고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직접 입력해 보시면 바로 어플이 뜹니다. 무료로 모두 다운로드 가능하고 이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시장의 경계심이 커져가고 있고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초보분들께서는 어려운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오늘도 열심히 좋은 종목을 선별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